자, 오늘은 튤립 구근과 알리움 구근과 무스카리 구근하고 수선화 구근을 오늘 심으려고 어, 우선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를 준비했는데 어, 오늘 어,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이나 모레는 기온이 많이 내려간다고 하니까 이제는 앞으로 평균 기온이 밤 섭씨 오 도에서 십 도 정도가 내려갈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어, 구근 심는 적당한, 어, 기온이, 예, 되기 때문에, 어, 구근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벌써 삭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샤프란, 어, 아, 예, 크로커스 사티버스라는 샤프란 종류인데요. 벌써 이렇게 많이 삭이 나왔답니다. 어, 미리, 어, 벌써, 어, 구근의 껍질을, 어, 벗겨놨습니다. 이것도 알리움 구근이고요. 어, 요런 거는 인터넷에서 구문하, 주문을 했고, 어, 그리고 일부는, 음, 코스트코, 어, 방문해서, 어, 사가 왔습니다. 요거하고 알리움하고 수선화하고, 어, 어, 튤립 다이너스티, 어, 요것들은 전부 다, 어, 코스트코 제품이랍니다. 음, 상당히 그래, 어, 구근 알뿌리가 좋습니다. 알도 튼실하고, 어, 가격도 코스트코가 제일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가 와서 미리 이렇게, 어, 시간 날 때, 어, 까놨습니다. 어, 이렇게 구근이 알이 상당히 굵죠. 예, 이렇게 딱 지금 심는 시기가 초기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을, 어, 구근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 어, 바른 양지 이쪽으로, 어, 우선 구근을, 어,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게스, 그러니까, 어, 투명 포트, 망포트, 어, 준비를 했습니다. 망포트로 어, 구근을 어, 우선 넣고 넣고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근의 크기에 따라 망포트 두 종류를 구입을 했는데 어, 어떤 게 어, 잘 어울릴지 한번 땅에 비교해보고 구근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을 파, 파놓은 자리에 우선 모래와 거름을 어, 흙에 섞어서 어, 뿌려줬습니다. 여기는 일부 보시라고 지금 모래가 있죠. 어, 우선 구근 종류는 배수가 잘 되어야 된다고 하니까 배수 최대한 잘 되도록 모래를 많이 섞어서 뿌려줄 어, 예정이고요. 어, 그래서 거름도 조금 해주는 걸로 했습니다. 저는 포트에 모래와 거름을 섞은 흙을 조금씩 넣었습니다. 한 두세 배 정도의 음, 깊이로 심어야 된다고 하니까 어, 구근 음, 크기를 봐가면서 어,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포트가 큰 게 있는데도 지금 주위에 배추 때문에 어, 이거 망포트를 큰 거를 사용을 못한답니다. 좀 음, 아쉽네요. 음, 내년에는 이 배추를 저 옆으로 이쪽으로 더 밀려가 갈 것 같습니다. 배추 자리에 어, 삼분의 일 정도를 어, 꽃으로 다 채울 생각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해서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